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일단 보합권에 끝났고 하락에 대한 부분은 이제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느냐? 엔비디아의 실적이 나왔죠. 근데 엔비디아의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자, 매출 기준에서 보면 뭐 이익률이야 뭐 워낙에 높으니까 칠십 퍼센트대 이익을 보고 있잖아요. 근데 어, 매출액 기준에서 보면 삼백억 달러입니다. 삼백억 달러. 이걸 한화로 바꾸잖아요. 그러면 사백조입니다. 사백조. 자, 사백조. 이게 연간도 아니고요. 분기예요, 분기. 그렇죠? 분기 실적이 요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익률은 칠십팔 퍼센트 정도에서 칠십오 퍼센트 떨어졌다고 지금 뭐 며칠 동안 하락하고 있는 건데 실적이 나오고 나서죠. 그렇죠? 근데 이런 가격에 대한 안착하는 시기가 좀 필요한 거지, 전체적으로 뭐 에이아이 시대에 뭐 상황이 안 좋거나 뭐, 뭐 완전히 뭐 뒤집혀졌거나 그런 상황이 나온 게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엔비디아에서 실적이 잘 나온다는 건 에이치비엠이 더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 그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은 하이닉스 혼자서 지금 물량 감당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하이닉스에서 어 지금 예약돼 있는 에이치비엠 그 물량을 보면 에이치비엠 쓰리 이 팔 단짜리가 아니라 오히려 에이치비엠 쓰리입니다. 쓰리. 지금 팔 단은 넘어가고 십이 단으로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면 지금 최근에 삼성전자가 아직까지 쓰리 이가 본격적으로 나가고 있는 건 아니죠. 그렇죠? 자, 그렇다 보니까 삼성전자에서 어, 퀄리티 테스트 통과를 한 에이치비엠 쓰리 요쪽에는 같이 납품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실적에 대한 부분인데, 자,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하이닉스까지 지금 실적 확인 과정을 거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가 되냐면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요. 삼성전자만 보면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는데 하이닉스를 보면 명확하게 볼 수 있는 부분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하이닉스 이십삼 년도에 적자 찍었죠. 근데 그러고 나서 뭐가 나왔습니까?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어요. 상승이 나온 이후에 이십사 년도에 이십삼 년도 실적을 보니까 적자를 본 거예요. 자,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선반영됐다는 거잖아요. 먼저 올라갔다는 거. 에이아이 때문에. 그쵸? 근데 항상 반도체 수요는 사이클을 타기 때문에 교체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부분이 앞으로 에이아이 시대가 왔을 때 한번 투자하고 끝이 아니라 교체 수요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지금 새롭게 시장을 형성하는 과정에서 어, 구축하는 단계에서 들어왔었던 것 정도는 안 나오겠지만 앞으로 계속해서 신제품이 나오면 나올수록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이 교체 수요가 대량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고, 그럴 때마다 에이치비엠의 새로운 사이클이 발생을 하고, 그리고 지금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디램처럼 재고 부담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은 왜 이렇게 빠지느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너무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사실상 엔비디아는 아니니까. 그쵸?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하이닉스보다 높은 평가를 지금 당장에는 받을 수 없죠. 그런 것에 대한 결과지, 하락, 즉 여기 하락에 대한 부분은 더 이상 걱정할 필요는 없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부분이 나오려면 지금 환율 기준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시장 기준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미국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하락하는 게 상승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가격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제가 전망하거나 상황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 가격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주식 투자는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가격 기준에서 내가 매매를 했을 때 내가 낼 수 있는, 오늘 팔월 삼십일이죠. 팔월 삼십일 기준에서 제가 진행했었던 수익 결산은요. 여기 팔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까지 사십일 퍼센트 수익으로 한 달 수익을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종목 수익이 아닙니다. 계좌 수익이에요. 그리고 내용 보시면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리고 있죠. 가격을 기준해서 매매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계좌 수익인 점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매매를 하기 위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를 하고 있는데, 뭐 내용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강세 구간에 있는 종목군들만 공략을 합니다. 자, 태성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최근에 엄청 강하죠. 이런 종목군들을 하나하나 다 매매를 한 거예요. 알테오젠 같은 거 최근에 또 강했죠. 바이오 엄청 강하죠. 리가케이, 리가켐바이오 바이오인데 강하죠. 넥슨게임즈 일박 이일 동안 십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에서 만들어냈죠. 그리고 조선주 같은 거, 뭐 파마리서치 같은 거 오늘까지도 강세 보이고 있죠. 쭉 내려서 보시면 물론 중간중간에 매도한 것도 있습니다. 이, 이런 거예요. 에이비엘 바이오, 그쵸? 계속해서 매매를 했고, 그리고 쭉 내려서 보면 한 번 더 삽니다. 제가 쭉 보시면 바이오 확장, 에이비엘 바이오 한 번 더 산다. 그쵸? 이런 부분들 정확하게 확인이 가능한데, 여기 보시면 여기 에이비엘 바이오, 그쵸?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에서만 계속해서 꾸준하게 매매한 결과 십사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어저께 만들어냈고요. 오늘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에이치케이 이노엔, 현대로템 이런 종목군들 보시면 에이치케이 이노엔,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오늘도 칠 퍼센트대 강세 구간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 그리고 얼마를 넘었을 때부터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기준 가격까지 실시간으로 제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음 주 화요일 정도까지 봤을 때 삼성전자의 기준 가격, 상승했을 때 매매하는 기준 가격은 칠만 팔천 원입니다. 지금 가격 오늘 종가 칠만 사천삼백 원이죠. 내가 보유기간을 지금 비싸서 안 사는 게 아니라 확인하고 보유기간을 줄이기 위함입니다. 주식시장에서는 보유기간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보유기간을 줄이지 못하면 심리가 무너져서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매매한 내용들을 보면 아까 전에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그쵸? 여기 보시면 현대 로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를 했을 때 시장에 폭락이 나왔었는데도 불구하고 몇 프로예요? 십칠 퍼센트 수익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태성 보셨죠? 태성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 상승하는 구간 꾸준하게 매매하죠. 밑에 보시면 오십 퍼센트 수익 구간. 이런 정도의 상황을 가격만 봤을 때 만들 수 있다. 상황을 어떤 호재거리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것이 이런 것 때문에 그렇고, 이 내용을 소통방, 그쵸? 소통방에서 지금 뭐 삼성전자의 기준 가격 칠만 팔천 원입니다. 그때부터 매수를 했을 때 이렇게 단기간에 이런 변동성을 맞이할 수는 없겠지만, 그쵸? 칠만 팔천 원 기준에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 이 가격대는 다음 주 화요일까지고요. 수요일부터는 또 바뀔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소통방에 와서 먼저 받아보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기준 가격을 잡고 단기간에 수익을 내는 가격 기준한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 이론적인 부분은요. 여기 삼성전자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무조건 수익 전환 시켜야 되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안 되면 손절해야 돼요. 그리고 요 내용은요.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가격 정말 중요하겠죠. 이 두 가지 내용과 함께 삼성전자의 칠만 팔천 원 돌파 이후에 나오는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가격이 먼저 올라가기 때문에 가격 기준에서 매매를 하는 게 우리가 가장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 가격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라고 가장 쉽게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이해를 못 하셨으면 영상 계속 보시면서 이해를 하셔야 되고, 모든 분들이 이해를 하셨을 때는 성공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